자, 75번을 보면 정비례 관계라며 y는 2분의 5x, 그지?
네. 예.
그런데 그 그래프의 점 한 점 A에서 여기에서 x축에 수선을 내렸다며. 여기 봐봐.
아니 잠깐만요. 머리 긁고 있어요.
보이죠? 여기서 수선을 딱 내려서 얘가 4래.
예.
그런데 4,0인데 삼각형 이거의 넓이를 구하려며.
네.
삼각형 넓이 어떻게 구해?
2분의 1 S요.
넓이 2분의 1 곱하기 여기 밑변이 얼마야? 이 길이가 얼마냐고?
S는 너무 큰 거 아니야 그거?
이 길이 얼마냐고?
4.
건율아, 여기 얼마냐고?
네. I 4.
여기 4잖아, 길이가.
예.
요 높이 이게 필요하잖아, 그지?
오, 저거 뭐야?
어?
네.
이 길이는 어떻게 구해, 이 길이?
2요?
X가 4니까 여기다 4 집어넣어야지, 그지?
네.
약분하니까 얼마야? 2, 5, 2, 10.
10, 10, 10, 10, 10. 3.
떠들지 마.
10이요, 10.
10이죠?
그랬죠. 네.
높이가 10이잖아. 그럼 삼각형 넓이잖아. 끝났네?
네.
약분하니까 얼마야?
오케이요. 20.
이게 끝.
오이.
이걸 질문할 게 아니잖아. 너무 쉽잖아.
아, 그렇네.
네.
근데 S예요.
얘, 아니, S가 넓이라게. 4! X가 4니까 4를 집어넣으니까 Y값 높이가 10이 딱 나오니까 넓이는 2분의 1 곱하기 밑변 곱하기 높이.
그러면은 5, 2, 10.
3.
10이니까 여기가 높이가 10이라고.
뭐라는 거야?
2분의 1 곱하기 밑변 곱하기 높이. 너무 쉽지?
네.
또 다른 거 빨리 질문해.
이건 약간 쉽네요. 약간.